아, 좋다. 아, 확실히 이쁘네 오늘.
그니까 와 진짜 이쁘다. 근데 하늘이 말이 안 돼.
아니 아니, 하늘이는 붙이지 마.
<laughs>
그러면 비와. <laughs> 이쁜 애만 해, 이쁜 애만. <laughs> 뭐가 이쁘네 하면 안 돼. 그럼 비와.
이거 약간 게임 모델링 같지 않아?
아, 약간 약간
명조 뭔가 승소산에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인데? 뭔지 알아?
아니, 약간 원신. <laughs>
<laughs> 이제 명조파와 원신파로 갈리는 거야 여기서.
세단 운전 힘들더. 아니, 소형 세단은 할만할 것 같아. 중형 세단이나.
대형 대형 세단.
아, 대형 세단 못 해먹겠던데. 대형 세단 진짜 안 돼. 휴게소라긴 좀 애매한 것 같긴 한데 휴게소인가 봐. 일단은
호두과자가 있긴 하네. 해장국집 있네. 맛있겠다.
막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휴게소는 아니겠네.
그니까.
와, 이브이쓰리 진짜 엄청 많다. 다 이브이쓰리.
뭐야 이거?
신차 신차 새로 나온 거.
와, 지리는데?
이번에 출시한 차야. 와, 어, 엄청 많네.
그렇네.
우리 아까 얘도 저희가 놀렸어.
이름이 뭐라고?
칼라로 연결된.
너 빨리 길 좀 찾아봐.
이름이 뭐라고?
모르지. 이름을 모르, 이름을 알면 내가 <laughs> 이름을 검색해서 봤겠지. 이름을 모르니까 지금 여기 있는 거 아니야.
뭐야? 아까 뭐 예술 뭐라 하자?
지도 보면 뭔가 있어. 잘 한번 찾아봐봐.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게 북쪽이야?
응.
근데 약간 북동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.
막 올라가고 있어. 저거 아닐까?
봐봐, 북동쪽이야?
아이씨,
이러고 서쪽이면 레전드.
<laughs> 서쪽이면 이상한데.
서쪽이면 레전드.
쪽인 것 같은데?
북쪽이야?
엄마한테 일본어를 이렇게 넘어가 못 알아들어.
쓰레기 새끼인가 이거.
미쳤어 진짜로?
애가 애가 진짜 미쳤네 그냥. 애가, 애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다.
아니야, 원래 저런 애였어. <laughs> 내가 알기로 원래 저런 애 맞아. 아, 확실히 오늘 하루 종일 하늘이 이쁘다. 그건 좋다.
와, 씨, 해봐봐.
와.
미쳤어, 미쳤어. 딴 나라야 여기. 와, 한국 아니야, 유럽이야 여기. <laughs>
야, 이게 말이 되냐? 개 이쁘네, 그냥.
와, 씨. 아니 진짜 유럽이야.
오늘 너무 이쁜다, 하늘이.